다음에는 유튜브 하지 마요.
아우디요? 지금 회원님이 사시려고 하는 것보다 쌀걸요, 얘가? 안녕하세요. 저 발품중고차 하상훈입니다. 오늘은 저한테 지금까지 총 세 대. 처음에 아버님 거 사셨고, 그 다음에 이제 회원님 거, 이번에는 와이프분 차량을 사러 오시는 분이세요. 저한테만 지금 벌써 가족 패밀리카로 세 대째를 사주시는 분인데, 어, 저희 너무 감사하죠. 저만 믿고, 그것도 멀리서 진짜 제천에서 오시는 거거든요, 이분들이. 생각보다 멀죠. <laughs> 저희 영상 찍는 거, 그 저희 유튜브 같은 거 맨날 올라오는 거.
영상은 뭐예요 또? 대박, 유튜브를 찍는다고요?
어, 저 몰랐어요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차 보고 알았어요. 어, 왜 까졌어요? <laughs> 아니,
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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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놨는데 받았대요?
아, 잡았어요, 그래서?
아, 전화 왔어요?
그냥 요 바로 옆에 주차돼 있는 차가 나가면서 긁고 갔어.
예. 네. 아, 그래서 이제 돈이랑 뭐 이런 건 다 받아요. 보험 처리 하시기로 했어요?
네네.
범퍼 새 걸로 갈아버리세요. 판금하지 말고. 돈 아까 돈 어차피 걔네들이 다 해줄 거니까, 보험사에서. 아, 근데 여기가 제가 다 찾아봤는데 매물을 제일 좋았어요. 옵션이라든가 뭐 이제 다른 걸 통틀어서 다 제일 좋았어요. 실제로 보신 거 아니죠? 더 뉴 맥스크루즈. 에스디, 쿠, 쿠퍼 에스디 약간 좀 더 큰 거 얘기하시는 거죠? SUV, 소형 SUV 사이즈 정도 되는 거. 네, 컨트리맨. 저 정도 그냥 이렇게 조그만한 거면 모를까?
그 이런 거 조그만 게 이쁜데 애들 타기가 힘들고.
작죠. 애기들 태우고 뭐 이제 짐 싣고 뭐 하시려면. 아, 여기 이제 칠인승 이거. 어, 이제 더 할 수 있게, 당길 수 있게. 어, 근데 얘, 얘가 그래도 인승 자체가 좀 크죠? 이거는 얘네들 여기 이거
뭔데요, 제가?
큰 떨어지지 말라고.
이제 떨어지지 말라고 이런 데다 걸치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트렁크 공간이 더 넓으니까 어쨌든. 이게 옵션도 얘가 되게 좋아요.
지금 뭐 있는데요?
다른 차 비해 일단은 세이프티 기본 옵션 들어가고, 누가 온다 그러면은 불 들어오는 거 있죠.
세이프티도 뭔데요?
어, 여기 사이드 미러에 여기 이제 누가 옆에서 들어온다 그러면 이게 불 들어오는 거, 그거 이제 그 옵션이랑 뭐 이제 뭐 통풍 양쪽 다 들어가고 전후방 센서, 뭐 이제 왜 파선, 이게, 이게 있으면 진짜 이쁘더라고요.
기가 막히다, 파손.
더뉴맥스 이게 이게 일단은 포인트더라고요. 애기들도 나중에 저녁에 이렇게 보실 수 있으니까 저녁에 막 어디 여행 가시면. 타이어는 좀 가실 때가 됐다. 좀 있으면은 지금 거의 한 얘네들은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, 타이어가. 아, 여기 있다. 어, 아니네? 없어졌네. <laughs> 어, 이게 어쨌든 이게 저희가 tread 하는 게 있는데 지금 그게 없어요. 근데 이게 육안으로 봐도 이걸로 보시는 거잖아요, 심지로. 근데 이게 지금 한 거의 한 사십, 오십 퍼센트 정도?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 이번 겨울에는 되기 전에는 그래도 교체하시고 좀. 어, 이건 뭐예요?
이거요? 아, 치과 갔던 건데.
아, 회원님.
아,
<laughs> 이거는 파워 트렁크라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그냥 닫으시면 되는 거고, 아무래도 이제 짐하고 할 때가 좋죠. 뭐 이제 장 보시거나 그럴 때 좋죠, 이런 건. 뒷자리 에어컨도 여기서 조절할 수 있네요. 에어컨도 다 나오게끔.
네, 그거는 이제 애기들 용접차 그대로 잘 살아있으니까. 예, 완전 무사고 맞아요. 예, 교환 하나도 안 했고, 그 다음에 얘가 키로수가 삼만 킬로대예요. 제가 그때 말씀드린 십칠 년식에. 그러니까 키로수랑 <laughs> 연식도 좋아요. 그래서 보증기간 삼 년에 오만짜리 남았고 오 년에 십만짜리도 빠방하게 남았죠. 현대 센터에 그냥 들어가서 교환 막 편하게 하셔도 되고, 뭔가 이제 뭔가 문제가 있으면 거기서 교체하셔도 되고. 에어컨 또 안 나오면은 이게 수리비가 비싸거든요. 그래서 에어컨도 시원하게 나오는지. 애기들 타기에 되게 좋겠네요. 그럼 짐도 여기 가운데다 막 놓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사이즈는 그런 건 되게 좋겠네요.
그러니까 딱 좋네.
어, 하이패스 잘 작동하고, 이게 일부러 배터리 방전될까봐 빼놓은 건데 블랙박스 되면은 따로 돈 주고 안 하셔도 되니까. 있어요? 아, 이거는 버리셔도 돼요. <laughs> 이거는 원래 여기다가 이제 뭐 내비 같은 거 없으면, 이 내비가 없으면 여기다 보통 상단을 이렇게 하는 데인데, 여기다 뭐 수납해서도 상관없고, <laughs> 그 다음에 이런 데도 잘 나오고, 통풍 시트 잘 나오죠? 제자리 잘 나오는데 통풍 시트? 이게 이제 스캐너 저희 진단하는 기계인데, 이제 오케이블하고 스패너 자국 있어요. 뭔가 문제가 있으면 빨간 색깔로 스패너 자국이 뜨고, 아무 문제가 없으면 오케이블이 뜨거든요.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다는 거예요. 어, 이슈적인 고장 코드가 아예 없다는 거예요. 엔진하고 지금 뭐 미션 이쪽에 결합 고장 코드가 없다는 거예요. 영영 뜬 게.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, 차 자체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회원님 것처럼 범퍼는 안 나타나요. 이런 기스나면. 근데 기스나면 얘 그냥 다닐 수 없으니까 이게 도장 같은 거 입히잖아요. 그럼 이제 이게 수치가 보통 이제 얘는 그럼 거의 십이나 십 정도일 때일 거예요. 근데 이제 여기가 두께가 두꺼워지면 막 이십 몇으로 올라가요. 그러면은 판금 작업 같은 걸 했다. 어, 기스, 근데 기스 나면은 그냥 다닐 수 없어서 하긴 해야 되거든요. 안 돼. 라이트 다 잘 나오나요? 브레이크 등 나오세요? 빨간 색깔? 열선도 잘 나오고, 한번 회원님 여기서 그냥 아, 한 바퀴 편하게 한번 돌아보실까요?
한 바퀴만 떠올라 보이네.
어, 열선 제가 틀어놨어요. 지금 확인해 보려고. 예, 일부러 틀어놨어요.
좋아요.
열선도 잘 나오죠?
나 이거 있어야 돼요.
<laughs> 아, 여, 아, 손이 좀, 아, 손이 뜨거우셔서.
옵션이 없어요, 저게. 옵션 자체가 없어요.
네, 엄청 차가지고.
아, 겨울에 특히 엄청 차시겠네.
그래서 에스엠 계속 뭐라 그랬어요. 왜 이런 차 하라 그랬어.
아. <laughs> 그래서 얼굴에 이제 물 같은 거 떠다니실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발품중고차 하상훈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저희 김포에서 미리 좀 제가 매물 찾아놔가지고 굉장히 좀 좋은 차량을 수배를 해드렸어요. 그래서 오늘 좀 이제 와, 봤는데 뭐 자리도 뒷좌석 자리도 <laughs> 괜찮고 옵션도 괜찮고 되게 다 마음에 들어 하셔서 바로 이제 다른 거 안 보러 원래 오늘 수원까지 가실 줄 알았는데 안 가고 바로 구매 결정해 주셨어요. 그리고 오늘 저랑 또 이제 식사도 또 멀리서 오셔가지고 식사도 같이 하셨는데,
네, 뭐 팀장님 너무 좋은 차, 예, 이렇게 소개시켜줘서 너무 감사드리고, 일단 무엇보다 와이프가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서 저도 제 마음에 듭니다.
네. <laughs> 네. 네. 아, 감사합니다.
예, 예. 다음에 또 차 살 일 있으면 또 뵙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 <laughs>
다음에는 유튜브 하지 마요.
아,
유튜브 하지 마요.
알겠어요, 알겠어요. 한번 나오셨으니까 어떻게 그래 좋지 않을까요?
<laughs> 유튜브 하지 마요.
재방문 이러면서 또.
그리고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에 들어오시면 중고차 거래하실 때 유용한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사고 이력 조회 서비스 및 허위 매물 검증 서비스, 원부 조회 등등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를 회원 가입만 하셔도 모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